안녕하세요. 어, 진국대학 그 행복학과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제 사월 십오일 총선이 끝났죠. 어, 민주당의 그 압승으로 끝났는데, 어, 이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어, 초반기에는 정부가 이 제대로 대응을 못한다 해서 비난을 많이 받고 했는데, 나중에 결국은 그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아주 훌륭하게 대처를 했다는 호평을 받고 결국 그것이 이번 그 압승의 큰 원인이 되었다고 봅니다. 어, 그런데 이 전라도 경상도라는, 어, 지역 감정은, 어, 특히나 좀 심화된 듯한 느낌이 있어서 우려가 됩니다. 그렇지만 이 문재인 정부가, 어, 민주정부로서 저는 제대로 된 민주정부이기 때문에 결국 이 코로나도 제대로 대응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것을 투명하게 밝혔고 국민들이, 어, 어떤 합심으로 같이 싸울 수 있는 그런, 어, 여건을 조성한 것이죠. 이 독재국가, 뭐 중국이나, 어, 중국을 비롯한 다른 나라들, 그 다음에 어떤 인기에 영합하는 그 지도자들, 예를 들어서 트럼프라든지, 어, 그 영국의 뭐 보리스 존슨 같은 총리, 이런 사람들은 그 국민들을 많이 속이는 거죠. 자기들의 인기를 위해서 또는 경제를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된 뭐 대처를 못한 것 같습니다. 일본의 아베도 그 중에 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죠. 어, 각설하고 오늘도, 어, 제가 쓴 책 잘 안 팔리는 그 보다 얕게 사는 기술, 어, 이 책 중에서, 어, 일부분을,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제목은 무재칠시입니다. 무재, 재물이 없이 일곱 가지를 베푼다, 이런 말인데요. 어, 한 친구에게서 전화가 와서 갑자기 돈이 급하니 삼백만 원을 빌려주면 일주일 안에 갚겠다고 했다. 이런 경우 나의 원칙은 그 사람과의 관계를 보아서 마음속으로 받지 않아도 아깝지 않을 만큼만 빌려주는 것. 제가 어릴 때 이 부모님이나 이 친, 친지들이 돈을 빌려주고 보증을 서고 해서 굉장히 고통을 받는 것을 봤습니다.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아, 돈을 안 빌려주면 될 텐데 왜 저렇게 그 빌려줘서 힘들어할까 뭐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살다 보니까 또 안 빌려주는 딱 끊을 수가 없는 경우도 많이 있죠. 예를 들어서 친구라든지 그 친척이라든지 어, 급히 또 필요하면은 또 돈을 빌려주는 게 그 인정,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빌려주고 나서 돈을 못 받아서 내가 고통을 받으면 안 되니까, 내가 그 사람 빌려줄 때 그 사람하고 언제 갚을 거냐 이렇게 약속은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어, 막 빌, 받지 않아도, 돌려받지 않아도 아깝지 않을 만큼만 이렇게 빌려준다. 그걸 제 원칙으로 세웠습니다. 그래서 삼백만 원을 빌려주면 이 친구하고 관계로 봐서 좀 아까울 것 같아서 내가 백만 원만, 아, 백만 원밖에 없다. 그래서 백만 원만 빌려줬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서 여러 번 시도해 보았지만 아예 연락이 두절. 당시에는 아깝지 않을 금액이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이렇게 되고 보니 아까울 뿐만 아니라 괘씸하기까지, 괘씸하기 짝이 없다. 어, 대응 방법을 생각해 봤다. 민사 또는 형사 소송을 한다. 뭐 사기죄로 고소한다. 집이나 그 다니는 교회로 찾아간다. 동창밴드 등 인터넷에 올린다. 뭐 이런 걸 생각해 봤지만 귀찮고 번거로울 뿐만 아니라 그만한 돈으로 굳이 그렇게까지 그를 괴롭혔어야 되겠는가 하는 그, 어, 약간 보살심 같은 게 생겼습니다. 뭐 그 친구가 얼마나 급했으면 그렇게 했겠나. 근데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만일 이 친구가 갚기로 한 날에 나에게 먼저 연락을 해서, 친구야 정말 미안하다. 약속은 확실하게 못하지만 내가 나중에 형편이 되면 갚을게. 이런 식으로 했다면 내 마음이 얼마나 편했을까. 막 돈을 잃었지만 친구를 잃지는 않았을 텐데, 뭐 이것도 하나의 제 욕심일 수가 있는데, 막 그 친구가 그렇게 해줬으면 참 좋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그 친구한테 또 그렇게 하지 못할, 뭐 <laughs> 갑자기 <laughs> 어, 뭐, 어, 목병이 나가지고 말을 못하게 됐다든지 하는 사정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부처님의 일화가 있는데요. 어떤 사람이 부처님을 찾아와서 저는 하는 일마다 제대로 되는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부처님이 또 쳐다보면서 음, 남에게 베풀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저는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라 남에게 줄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부처님이 아무 재산이 없더라도 줄 수 있는 일곱 가지는 있느니라. 그게 뭐냐면 첫째, 화안시.
화안, 얼굴에 화색을 띠고 부드럽고 정다운 얼굴로 대하는 것입니다. 어, 제 얼굴도 좀 딱딱하죠. 그래서 좀 더 어, 이렇게 부드러운 얼굴이 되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둘째는 언시, 언, 말로서 베푸는 거죠. 사랑의 말, 칭찬의 말, 위로의 말, 격려의 말, 부드러운 말로 상대방을 대하는 것입니다. 어, 셋째는 심시, 마음의 문을 열고 따뜻하게 대하는 것. 넷째는 안시, 안이란 눈이죠. 호의를 담은 눈으로 대하는 것. 다섯째는 신시, 몸을 사용하여 도우는 것. 내가 몸으로 뭐 물건을 들어준다든지, 뭐, 어, 안마를 해준다든지, 뭐 도와줄 일이 있죠. 어, 다섯, 어, 여섯째는 좌시. 좌란 것은 좌석을 말하는 거죠. 자리를 내주어 양보하는 것. 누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내가 앉아있는 자리를 이렇게 양보해 주는 것이죠. 우리가 좌시하지 않겠다 할 때 그 좌시는 앉아서 이렇게 보고 있지 않겠다. 시자가 아마 베풀 시자가 아니고 볼 시자겠죠. 네가 그렇게 하는 행동을 내가 좌시하지 않겠다. 이거하고는 어, 시자가 좀 다른 거죠. 앉아서 그냥 쳐다보고 있지 않고 그냥 뭔가 <laughs> 대응을 하겠다는 뜻이겠죠. 아, 일곱째는 찰시. 찰이라는 것은 관찰을 말합니다. 관찰. 이렇게 상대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서 도와주는 것입니다. 어, 평소 틈만 나면 남을 헐뜯고 중상모략하고 남의 단점을 술자리 안주로 삼는 사람도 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은 그보다 더 나은 사람임을 표현하려는 마음일까? 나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본다. 평소 나의 언행은 어떠한가? 부처의 무재칠시를 잘 실천하고 있는가? 유재칠시는 더 낫지 않겠는가? 재산이 있어 남에게 베풀면서 또한 부처의 칠시를 몸소 실천한다면 금상첨화가 아니겠는가? 말 한마디 행동 하나로 천냥빚을 갚기도 하지만 천냥빚을 지기도 한다. 여리박빙. 박빙은 엷은 얼음이죠. 리라는 것은 밟다는 뜻이고 여는 같이니까 여리박빙이라는 것은 엷은 얼음을 밟듯이 처세에 조심하라. 예, 감사합니다.